자, 합성함수 설명할 건데 이거 설명 잘 들어야 돼요. 되게 중요합니다. 합성함수라는 건 규칙을 몇 개 이상 거치게 되냐면 두 개 이상 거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했던 정의역이 있다고 칩시다. 됐죠? 근데 이 정의역이 똑같은 게 있다고 봅시다. 됐죠? 또 하나 똑같은 게 있다고 봅시다. 되셨죠? 그때 얘가 하나의 규칙, 또 다른 규칙 이렇게 있다고 봅시다. 그렇죠? 그때 여기에 x가 있어요. 그죠? 그럼 여기 x가 있으면 이 x가 여기로 오면 f를 거친 함수니까 얘는 fx라는 함수값이 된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러면 이 fx라는 것이 누구를 거치는 거야 이제? G를 거치게 된다 이거지. 즉 얘는 새로운 또 다른 x가 된 거지. 그래서 g의 함수값이 이쪽에 생긴다 이겁니다. 요것이 합성이다. 됐나요? 그러면 아, x라는 어떤 값이 f를 거쳤다가 마지막에 g까지 거쳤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고, 이것을 g 동그라미 f 괄호 닫고 x 이렇게 표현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거 읽을 때 g 합성 f x 이렇게 읽으면 됩니다. 됐죠? 이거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 얘기했던 거라서 좀 많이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알고 있도록 한 번 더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x라는 함수가 1, 2, 3, 4다. 또 y라는 함수가 a, b, c, d다. Z라는 게, Z는 집합이죠. 함수가 아니라. 집합이 가나 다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 지금 x에서 y로의 함수를 파란색 f라고 했을 때 1이 b를 선택했을 때 b가 가를 선택하고 2가 a를 선택했을 때 a가 나를 선택하고 3이 c를 선택했을 때 c가 나를 선택했다고 봅시다. 됐죠?
그리고 4가 C를 선택하고 C가 가를 선택했다고 봅시다. 됐어요? 그러면 현재 여기에서는 함수가 된 거야. 그지? 현재 함수가 된 거야. 근데 여기에 규칙을 빨간색 G라고 놓으면 A, B, C에서는 함수가 어떻게 됐어요? A는 하나가 됐죠? 됐어요? B가 하나가 됐죠? 근데 C에서 봅시다. C가 하나, 두 개가 됐어요. 맞나요? 그리고 D가 선택한 애가 없어요. 맞습니까? 그럼 이쪽에서는 함수가 안 된 거야. 그지? 요 경우에는 합성 함수라고 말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알겠어요? 합성 함수가 되려면 F도 함수가 되어야 하고 G도 함수가 되어야 한다. 이거 절대 잊지 말라고 했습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알겠죠? 절대적으로 기억해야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런 상황은 합성함수가 아니다. 이해됐죠? 이런 상황은 합성함수가 아니다. 요게 성립하려면 이쪽에서 함수, 이쪽에서 함수가 모두 성립을 해야지만 가능하다. 이해되셨죠? 그지? 그래서 함수가 됐는데 그 x가 이렇게 연결이 된다면 그때 그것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쵸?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된다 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있었죠? 요거 외에 뭐가 있었습니까? X에서 X로의 함수가 있었죠. X라는 정의역 1, 2, 3, 또 X라는 정의역 1, 2, 3, 또 다른 X라는 정의역 1, 2, 3. 어? 쓰고 나니까 같은 집합이네. 근데 규칙을 F, 규칙을 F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러면 이때 1이 2를 선택하고 2가 1을 선택했다. 그리고 2가 3을 선택하고 3이 2를 선택했다. 얘가 1을 선택하고 여기를 선택했다. 그러면 왼쪽 F도 지금 함수가 됐고요. G도 함수가 된 겁니다. 맞습니까? 여기까지는 되셨죠? 그죠? 그러면 현재 얘도 함수, 얘도 함수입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그죠? 잠깐만요.